안녕하세요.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오신 우리 모든 빛의 성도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시작하기 전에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말씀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 이 빛 함성이 우리 각자의 성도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고 순종하는 함성과 같은 소리로 퍼져나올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 속에, 영혼 가운데, 생각 속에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셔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우쳐야 할 것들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손과 발을 움직여 순종해야 할 말씀이 무엇인지를 또한 잘 순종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더 나아가 함께 성경을 공부하면서 어떻게 내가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수 있을지를 함께 고민하며 내 스스로가 좋은 그리고 성실한 하나님의 말씀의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 말씀드린 대로 오늘부터 룻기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성경 말씀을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성경을 함께 공부하는, 오래간만에 함께 성경을 공부하는, 그것도 온라인으로 공부하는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그동안 함께 모여서 성경을 공부할 때 여러분들께 나누었던 이야기를 간략하게 복습하고 오늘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공부를 할 때는 늘 세 가지 단계를 거치면 여러분들이 안전하고 또 풍성한 성경 공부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거듭해서 말씀드렸었는데요. 첫 번째 성경 공부의 방법은 바로 관찰하기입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잘 관찰하는 습관을 들여야 해요. 성경을 될 수 있으면 천천히 또 반복적으로 읽으면서 이 성경 본문 안에서 나는 무엇을 보는가, 본문에 있는 그대로를 자꾸만 관찰하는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해석하는 작업이 읽은 성경에 대한 본문 가운데 일어나야 합니다. 해석은 이것의 뜻은 무엇인가, 뜻을 묻는 작업입니다. 성경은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 혹은 이천 년 전에 기록된 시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당시 원 저자가 원 독자에게 했던 말씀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는 해석하는 작업을 거쳐야 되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렇게 해석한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보는 작업을 거쳐야만 합니다.
말씀을 적용하지 않고 끝나버리는 것은 마치 내 뱃속에 아이가 없는데 아이가 있다라고 착각하는 것과도 꼭 같은 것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읽은 말씀 그리고 해석한 말씀은 반드시 적용으로 나가야 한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오래간만에 함께 공부하는 성경 공부 첫 시간이기 때문에 이 관찰하는 일에 조금 시간을 많이 들여보려고 합니다. 함께 성경을 관찰하면서 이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 당시 원 독자들에게 또 더 나아가 시간의 갭을 뚫고 오늘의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신 것일까 한번 유심히 관찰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을 관찰할 때는 간략하게 이야기해서 이 방법을 쓰시면 조금 도움이 될 텐데요. 우리가 아마 초등학교 다닐 때 글쓰기 작업을 하면서 많이 배웠던 부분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성경을 읽으시면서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라는 질문을 던지시면서 관찰을 해보시면 성경을 조금 더 풍성하게 관찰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한번 제가 오늘 본문인 룻기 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함께 관찰하는 작업을 해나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사사시대에 그 땅에 기근이 든 일이 있었다. 그때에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가 모압 지방으로 가서 임시로 살려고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길을 떠났다. 그 남자의 이름은 엘리멜렉이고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이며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다. 그들은 유다 베들레헴 태생으로서 에브랏 가문 사람인데 모압 지방으로 건너가 거기에서 살았다. 그러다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두 아들만 남았다. 두 아들은 다 모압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는데 한 여자의 이름은 룻이고 또 한 여자의 이름은 오르바였다. 그들은 거기서 십 년쯤 살았다. 그러다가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으니 나오미는 남편에 이어 두 아들마저 잃고 홀로 남았다. 일 절 말씀부터 우리가 함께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 절 말씀을 읽으시면서 무엇이 보이십니까? 먼저 제 눈에는 사사시대에라는 때에 대한 설명이 보입니다. 언제냐? 사사시대에 일어난 일이라는 겁니다.
또 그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봤더니 기근이 든 일이 있었대요. 무슨 일이 일어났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어디에서 그 일이 있었는지 가만 보니까요, 유다 베들레헴에서 그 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 절 말씀만 보아도 우리가 제법 관찰 목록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일 절에 대한 관찰 목록을 한번 만들어 보자면요. 사사시대에 일어난 일이다. 첫 번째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그때에 무슨 일이 있었냐? 기근이 들었다. 뭔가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디에서 그 일이 있었냐? 유다 베들레헴에서 그 일이 있었다. 우리가 한번 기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걸 왜 써드리냐면요. 여러분도 성경 묵상 노트를 하나 만드셔서 이렇게 한 절 한 절 관찰 목록을 적어 나가 보시면 성경을 읽는 일이 또 공부하는 일이 굉장히 풍성해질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바로 해석으로 돌진할 필요는 없습니다. 먼저 관찰을 유심히 하고 관찰을 더 풍성하게 하는 일들을 우리 성경 공부에서 연습하는 게 좋은데요. 어쩔 수 없이 성경은 반드시 해석 과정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일 절에 대한 해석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니까요, 사사시대에 일어난 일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는 자연스럽게 물을 수밖에 없어요. 관찰 작업을 잘 하다 보면 질문이 풍성해집니다. 그러면 사사시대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하니 이때는 도대체 언제인가? 그렇죠? 그리고 이때에 또 물어볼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사사시대에라고 기록한 저자의 의도가 있기 때문일 겁니다. 사사시대에는 분명히 특징이 있을 거예요. 사사기 이십일 장 마지막 장에 가서 보면요, 사사기의 주제가 등장을 하는데요. 그 주제가 뭐냐? 어, 욥기 바로 전에 있는 사사기 이십일 장 마지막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때에는 이스라엘에 누가 없었대요? 왕이 없었대요. 왕이 없었으므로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의 뜻에 맞는 대로 하였다. 이것이 사사시대의 특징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룻기는 그러한 사사시대의 배경에서 시작이 되는 말씀이었어요. 그런데 그때에 기근이 들었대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기근은 곧 저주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맞게 내려주시고 풍성하게 곡식을 거두게 해줄 거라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기근이 든 일이 생겼다? 이 말은 무엇일까요? 사사시대의 특징과 딱 맞아 떨어지는 거죠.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이 왕이 되지 않고 각자의 소견에 옳은 대로 하니 당연히 하나님의 저주인 기근이 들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또 아이러니한 장면이 또 등장을 합니다. 유다 베들레헴 태생의 한 남자가 등장하는데요. 이 베들레헴은요, 참 재밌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스라는 단어와 레켐이라는 두 가지 단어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가 베들레헴인데요. 베스는 집이라는 뜻이고요. 레켐은 빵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빵집이라는 뜻이에요. 이 빵집에 지금 무엇이 들었다고요? 기근이 든 거예요. 이름은 빵집인데 빵이 없는 빵집. 무언가 아이러니한 일이 생기고 있는 것이죠. 일 절 말씀만 해도요, 우리가 이렇게 유심히 관찰을 하고 또 나름의 해석 과정을 거쳐보면 이렇게 일 절 안에 많은 이야기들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이 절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 이 절에 보니까 이제는 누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먼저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하고요. 나오미, 그리고 말론과 기룐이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아마 오 불 이상 하는 성경이라면 여기에 이렇게 각주가 달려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성경 밑으로 가서 보면 그 각주에 대한 설명이 나올 텐데요. 제 성경에 있는 엘리멜렉, 나오미, 말론, 기룐이라는 사람의 뜻을 제가 한번 제 성경에 그대로 기록되어 있는 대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의 이름 뜻은 나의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나오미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기쁨, 그리고 그들의 아들인 말론이라는 사람의 이름의 뜻은 질병, 그리고 기룐은 황폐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절 말씀에서도 그러니 관찰 목록이 제법 많이 등장을 하겠죠. 먼저 엘리멜렉이라는 사람의 이름이 등장한다. 엘리멜렉이 등장한다. 그리고 또 누가 등장합니까? 나오미, 말론, 기룐의 등장. 눈에 보이는 대로 관찰 목록을 한번 이렇게 작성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름의 뜻을 아는 것만으로도 지금 우리는 해석을 한 겁니다. 잘 보세요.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이 뭐라고요? 나의 하나님이 왕이시다라는 뜻인데 지금 이 사람들은 나의 하나님이 왕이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은 삶을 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절을 이어서 보니까요. 모압 지방으로 건너가 거기에서 살았다. 하나님은요, 이방 사람의 집으로 가서 살으라고 하신 적이 없어요. 더 나아가 이 아들들은 누구와 결혼하는가 가만 보았더니, 보았더니 사 절에 보면 두 아들은 다 모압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였는데, 아마 많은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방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는 일, 이것은 엄격하게 금하고 있었던 일이었어요. 그러니 이름은 나의 왕인데, 하나님은 나의 왕이신데 그의 삶은 전혀 하나님은 나의 왕인 삶을 살고 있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살다 보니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삼 절에 보세요. 그러다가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여러분 엘리멜렉의 이름의 뜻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나의 왕이라고 했어요. 삼 절 말씀을 이름 그대로 외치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 곧 기쁨의 남편, 하나님은 나의 왕이 죽고. 룻기의 분위기는 바로 이러한 사사시대의 배경, 하나님이 유대인들에게 죽어있는 배경에서 시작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 당연히 그 땅에는 기근이 들 수밖에 없죠. 그들 마음대로 살다 보니 모압 지방으로 건너가서 살아가는 일이 발생을 하죠. 그리고 모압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는, 계속해서 down, down, down 되고 있는 삶이 펼쳐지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이라이트는 오 절입니다. 그러다가 아들 말론과 기룐이 죽으니 나오미는 남편에 이어 두 아들마저 잃고 홀로 남았다. 이름은 그럴듯한데, 모양은 그럴듯한데 그들의 삶은 그야말로 죽음과도 같아요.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의 이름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과연 우리의 삶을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때때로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이 있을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가만 살펴보면 이름은 기쁨이면서 전혀 기쁨이 없는 삶을 사시는 분들, 이름은 나의 하나님은 왕이시다 이야기하면서 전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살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들처럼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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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디 가신 겁니까? Where is my God? 외치셔야 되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룻기는 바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귀한 말씀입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룻기 말씀 공부를 통해서 죽음과도 같은 내 삶, 기근이 들어있는 내 삶, 이제는 모두가 죽어버린 삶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일하고 계신가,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더 집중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인가 고민하며 함께 룻기 말씀 공부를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오늘 말씀 공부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이름은 그럴듯한데 내 삶에는 기근이 들어있고 모양은 그럴듯한데 내 삶은 죽음 투성이인 것만 같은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그러한 생각과 그러한 모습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Where is my God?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외쳐야 할 수밖에 없는 상황. 하나님 죽은 것 같이 느껴지고 하나님 나와 함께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때 룻기 말씀 공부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과 영혼이 다시 한번 소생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을 더 굳건하게 붙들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진실되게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든 빛의 성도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